아우, 안녕하세요.
아, 아 체크인부터. 아, 집이래. <laughs> 이거 저 직업병 나왔네. 객실이 또 있어. 어, 라바는 그 굼벵이죠. 물 온도 어떻습니까?
뜨뜻합니다. 계란도 삶겠는데?
또. 오디오를 간만에 켜고 카메라를 간만에 찍었더니 <laughs> 굉장히 네, 아, 어색하고 좋네. 곧내집 오늘은 말이죠. 아, 인사부터 해야 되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구경 갑니다. 프로 구경러 곧내집 송, 송피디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좀 약간 컨셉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맨날 집만 찍으니까 사람들이 아, 이게 집 지겹다, 재미없다, 뭐 맨날 똑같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 아, 나도 사실 조금 이제 맨날 똑같으니까 재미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냐, 여행 가서 호텔에 묵으면 그것도 내 집이잖아, 사실 이틀 동안은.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시골에 가면 농막, 농막 이런 것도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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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녕하세요. 어우, 곧내집, 곧내집 아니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우, 안녕하세요. 기분티비라고.
자, 그래서 뭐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여행 가면은 호텔이 이틀 동안은 내 집인 거고, 뭐 시골에 가면 농막 이런 거 지으면 그것도 내 집이잖아. 사실 별장 이런 것도 내 집. 뭐 캠핑 갔어, 캠핑카에 있어도 내 집, 텐트도 내 집, 다 내 집이란 얘기죠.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이렇게 갖다 붙이다 보니까 갖다 붙여서 곧내집, 아, 갓내 집이더라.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오늘은 바로 어디냐, 강화도에 있는 에버리치 호텔. 여기에 와서 하루 묵으면서 한번 에버리치 호텔과 에버리, 에버, 에버리치 호텔과 에버리치 주변에 있는 요런 이제 관광할 곳, 요런 것들 한번 좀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텔부터 한번 소개를 한번 갈까요? 호텔. 아, 나 이거 호텔 소개는 처음이라 굉장히 긴장이 되네. 호텔 에버리치. 여기 밖에는 뭐가 있는지부터 봐야 되나? 그냥 바로 들어갈까? 밖에는 이따 보자. 여기 체크인부터 한번 합시다. 호텔 에버리치. 와, 여기, 오, 안녕하세요. 네, 쭉 가고, 야, 여기가 view가 또 언덕 view네요. 저쪽, 저 rice field view죠. Rice field view. 어? 아, 여기 그건가 보다. 어, 웨딩홀인가 보다. 이거 웨딩홀 이런 거 이따 봅시다. 체크인부터. 아, 입구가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야, 이 외관이 약간 오래된 호텔이야? 아니, 컨셉인가? 약간 그 보면은 이게 징크거든. 이거 저 직업병 나왔네. <laughs> 곧내집 직업병. 이거 징크죠, 여러분. 저 벽돌, 적벽돌이에요, 적벽돌. 그죠? 어떻게 보면 올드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이 디자인이, 이거 저기야, 그 디자이너 그 뭐지? 청계천? 어디지? 서울로? 하여간 어디 디자인한 분이 여기 디자인한 거래, 인테리어. 이게 이제 인터리, 인테리어들 요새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약간 이 녹슨 느낌을 살리는 거지, 요거를. 어, 여긴 뭐지? 여긴 뭐야? 밖에는 이따 보자. 이거 웨딩홀 이런 거 이따 봅시다. 체크인부터.
체크, 아, 아, 체크인부터, 아, 체크인. 아, 죄송합니다. 체크인부터. 체크인하고 조금 이따가 봅시다, 여러분. 어? 에버리치 스테이크하우스, Seasons On 카페. 여기 스테이크하우스가 있나봐요, 여기. 이거 누군지 알아요? 이거 누구, 이거 누구게? 비틀즈라고 들어가죠, 비틀즈.
횡단보도.
아, 그렇지. 이게 약간 그런 모던한 느낌? 안녕하세요. 네.
체크인 하시는 거죠?
네, 체크인입니다.
네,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나가셔서 뺑 돌아가시면 저쪽에 수영장이 있고요.
아.
수영장은 여섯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음, 조식은 어디서 먹나요?
조식도 마찬가지 여기 레스토랑에서 네.
여기요. 아, 네. 여기 육백오. 창이 있으니까 쫙 보이네. 자, 육백오 호로 갑니다. 요거 다 칠이에요. 칠. 어, 오, 이거 뭐야. 이게 저 무슨 의미인지 알아주시죠, 여러분? 어, 몰라요. 이, 칠, 육백오 호. 여기다. 육백일 호는 뭐야? 와, 여기 뭔가 멋있다. 이거 봐봐. 나 여기, 여기 보면 안 돼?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육백오 호. 따라라라따. 와, 오, 야, 뭐. 아, 이렇게 돼 있네. 들어보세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와, 욕실이 기가 막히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아, 이게 슬라이딩 도어였구나. 아, 이게, 아, 쭉 들어가 보면, 아, 이거 화장실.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딱 있죠. 덩 냄새 날까봐 위에 막혀 있어. 샤워도 마찬가지야. 예, 칫솔, 뭐 비누, 샴푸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는 모양이네. 자, 오, 아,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네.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있네. 이거 좀 이따 봅시다. 자, 들어오자마자, 아, 여기 침실이야. 퀸 사이즈 침대에 하나 들어가 있고, 티비. 그리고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큰 창. 야, 이거 좋네, 이거. 이 창 나는 찬성일세. 아까 얘기했던 rice field view, 우리 저기 논밭 view가 이렇게 쫙 펼쳐지죠. 어? 에어컨 기본적으로다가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천장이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네. 우리 방이. 개방감이 뛰어나다. 아주 훌륭한 개방감을 갖고 있는 집이에요. 그죠? 아, 집이래. <laughs> 객실이래, 객실. 비밀의 공간. 야, 이거 뭐냐, 이거. 자, 이렇게. 어머나? 객실이 또 있어. 헐. 이게 뭐야? 이게 사 인용이네? 대박. 이거 봐봐. 여기 침, 침대 또 있어. 이거 아까 그 창이죠? 좀 아까 봤던 rice field view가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엘지. 가전은 엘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물건 놓을 수 있는 탁자. 어, 그리고 이 호텔 소개? 아, 이제 이런 식으로 온도 제어. 현재 온도가 사십사 점 육 도래. 그 다음에 조명. 아, 이 조명을 껐다 켰다 여기서 할 수 있네. 이렇게. 전체 소등. 아, 꺼졌어, 꺼졌어. 전체 전등. 여기서 운전. 아, 이렇게. 어, 이 에어컨 여기 있네. 전화나 뭐 메모, 리모컨, 이제 티비 리모컨이, 어, 뭐야, 이런 게 있네. 구글 티비래. 고객들을 위한 서비스. 요거 중요하죠. 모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산이란 말이죠, 여기가. 그리고 여기 거울 있고, 여기 기본적으로 옷장. 옷장 들어가 있고, 아, 슬리퍼가 여기 있네. 선물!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걸 슬리퍼를 입구 쪽에 좀 놔뒀어야 되는데, 그지? 입구에 신발장 같은 거 하나 두면 좋을 것 같아. 아니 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런 장이 있고, 어, 이렇게, 이렇게 장이 있어. 가운이 있고, 아, 여기, 어우, 여기 금고가 신기하네. 안 열리네? 여기 보시면은 칸막이 수납장이 있는데 요 위에 책이 있어. 심심하면 이런 거 읽어라. 안녕 라바. 어, 라바는 그 굼벵이죠. 이런 식으로 책이 쫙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약간 리빙 룸, 거실 같은 이런 느낌이죠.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이제 떠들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방이 두 개 있는 객실이었다. 일단 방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서 이 호텔에 어, 즐길거리나 볼거리들이나 아니면은 먹을거리나 아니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와, 여기 화원, 화원이래, 화원. 코리안 레스토랑, 여기 에버리치 스테이크하우스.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아니죠? 네, 에버리치 스테이크하우스. 런치 꽃등심 세트 사만 이천 원, 런치 안심 세트 사만 육천 원. 디너는 얼마야? 디너 꽃등심 오만 이천 원. 예, 디너 지금 오만 육천 원. 만 원이 비싸지네. 우와, 코스로 이렇게 나오나 보다. 네. 쓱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이제 조식 뷔페 먹는 이런 자리인가 보다. 아, 인테, 인테리어는 되게 좋다, 그지? 야, 이거 와인이야. 이거 봐봐. 이거 와인 저장고인가 봐. 저쪽으로 가봅시다. 술도 파네? 아, 카페, 카페가 어디서? 여기 카페야? 아, 여기 카페인가 보다. 이거 책은 뭐예요? 책도 파는 건가, 이게? 뭐였을까? 여기는 책방인가? 그 카페, 로스팅. 어? 안마 의자가 있다면 앉아보는 게 인지상정. 오, 이거 되는 건가 봐. 오, 된다, 된다. 와, 이거 좋네. 무료야, 무료. 이런 식으로 마사지. 이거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 여긴 뭐야? 아, 이거 무슨 행사 같은 거 할 때 소강당 같은 착, 강당. 안 보이겠죠? 카메라에는? 여기, 여기는 뭐였던 거야? 여기는 카페인가? 뭐 이런 것도 파네. 잠옷. 잠옷 만 원. 이 책 파는 거였어, 역시. 음, 과자나 이런 것들도 있고. 아까 그 수영장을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 자, 아, 이제, 아, 야외니까 벗, 벗읍시다. 아우, 답답해. 아, 여기 바베큐네. 그지? 여기서 이제 구워주나 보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아까 그 조식 있던 식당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어, 어, 아, 여기 수영장이네. 어, 추워, 추워. 추워. 어, 어. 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나, 이거 봐. 쌍둥이야, 쌍둥이. 쌍둥이.
우리 김훈티비의 김훈이 동생들입니다.
안녕. 어, 이름이 뭐니?
이기문이요.
이기문이야? 어, 왜 이기문이야?
몰라요.
몰라요?
곧내집 유튜버시고요.
안녕하세요.
뭐 집 관련된 거나 인테리어 혹은 뭐 호텔 굉장히 뭐 그쪽으로 발이 넓으신 분입니다.
제가요?
발이 한 삼백이십 정도 되시거든요.
수영장이 생각보다 크다, 그지? 기문아, 수영 한번 해봐.
형, 추울 것 같아, 근데.
춥지? 여기는 애기들용으로 이렇게 해놨나 보다. 애기들용이고 여기는 이제 어른들 들어와서 놀라고. 날이 좀 따뜻했어야 되는데 추워서 못 들어가. 너무 추워. 수영복 갖고 왔는데. 얘 대신 우리 저기 기분티비 <laughs> 이원섭 씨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어때 어때? 물 온도 어떻습니까?
뜨뜻합니다.
에이, 뻥치지 마.
아, 진짜 뜨뜻해요.
<laughs>
계란도 삶겠는데? 아, 뜨거!
자, 한번 쓱 들어갔다. 저, 저 끝에서 나와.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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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런 식으로 놀라 이거예요. 여기로 가보면 여기 뭐지? 와, 바람이 많이 불어. 추워 이제. 야, 아니 팔월, 아직 팔월인데 왜 이렇게 추워? 어, 여기는 이제 산으로 올라간 산책로인가 보다. 이렇게 등산로 같은 이런 느낌. 이렇게 했죠. 그지? 못 가, 못 가. 여기 뭐지? 여기로 가보자. 구름다리가 하나 있죠? 구름다리. 아, 여기 뭐 약간 계곡 느낌인데? 물이 없는 계곡. <laughs> 살짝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물소리 들리죠? 여기 뭐야? 여기 약간 무슨 뭐 배드민턴이나 뭐 이런 거 하라고. 만약에 여기서 족구를 한다. 뒤지는 거야. <laughs> 공주 쓸어가다 끝나. 컨벤션 홀을 한번 구경해 봅시다. 아, 이거 철판이네. 이거 혹시 구경해도 되나요? 네네, 고맙습니다. 야, 여기 이제 결혼식도 하고 막 이러고. 여기 결혼식도 하나요? 어, 야, 이 테이블 치워놓고 다시 깔고 옛날 웨딩홀 할 때 <laughs> 엄청 했는데 이거지? 저 카페 시즌스 온 저건 안 하나? 여튼 여기가 강화도에서 제일 좋은 호텔이야. 멋진 조각상도 있죠, 여기? 아, 약간 이런 느낌이죠. 굳게 대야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바로 이렇게 오와 열을 잘 맞춰서 있죠. 삼 열 종대로 헤쳐 모여.
자유롭고 정의로운.
카페 시즌스 온. 어, 잠겼네요. 영업 안 해요. 여기는 뭐 직원 숙소 이런 데인가? 음, 요 밑에도 뭐가 있다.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막 내려가게 돼 있네. 저까지 쭉 바베큐 공간이. 그지? 여러분 지금 와 있는 곳은 에버랜, 아, 에버랜드래. <laughs> 에버리치 호텔의 어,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서 오늘 저희가 촬영한다는 걸 알고 스테이크 코스를 하나 준비해 주신다고 합니다. 아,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등심 스테이크 코스. 디너 어, 꽃등심 스테이크 코스로 오만 이천 원입니다. <laughs> 무슨 수프입니까?
아스파라거스 크림스.
요거 아스파라거스 크림숲이래요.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또 식도가 타들어갈 뻔. 아, 혓바닥이 너무 뜨거워서 그냥 삼킨 거야. 삼켰는데 목구멍이 지금 식도가 타 죽을 뻔했다. 음, 이게 뭘까?
마늘 바게트.
아, 마늘 바게트. 마늘 바게트, 여러분. 마늘 바게트.
그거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아이고, 여기. 야, 더 안 보여. 내 얼굴로 가는 게 더 잘 보여. 음, 마늘 있는 부분이 달콤, 달다. 맵지가 않고.
맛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우와. 어, 자, 어, 여기, 자, 어, 잠깐만.
아이, 하지 않, 뭐 하는 거예요? 흔들리잖아요, 자꾸.
<laughs> 위에는 치즈 같아, 이게. 치즈고, 밑에 무슨 소스지? 소스가, 맛있어 보이는 소스가 있어. 약간 파인애플? 순삭, 순삭. 맛있다는 얘기야. 감사합니다. 먹자마자 바로바로 설거지를 빨리 하겠다는 그런. 그릇이 두 개밖에 없는 거 아니야?
고르곤졸라 피자입니다.
아, 고르곤졸라. 아, 이 꿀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잘라 먹는 거겠죠? 들고 먹어야 되나? 들고 찔찔 흘리가면서 먹는 거지? 아, 이렇게 먹을게요. 요구사항이 많네요. 음. 어? 잠시만요. 이거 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내가 화면에 나올 땐 이렇게 돼. 아! 아, 여기 전기온대 맞았어, 지금 여기에다가. 맛있네요. 이거 풀 무슨 풀이지, 이게? 무슨 풀, 이거 무슨 풀이에요, 이거? 올리, 올리브는 아니고, 이거 뭐지? 혹시 이거 데코레이션 아니지? <laughs> 음료 좀 주면 안 되나? <laughs> 사이다가 먹고 싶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은 메인, 꽃등심 스테이크. 배부르겠는데? 지금 벌써 약간 배 <laughs> 왔는데 디저트로는 아이스크림 이런 거 나오면 좋겠다. 씨. 네, 감사합니다. 꽃등심 스테이크. 감자, 치즈 같은데 이거? 그리고 이건 송이, 그 다음에 양파, 그리고 꽃등심입니다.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오, 미디움. 등심이에요. 살짝 이렇게 해서. 음, 안심 한번 맛봅시다, 우리. 안심 드셔보세요.
잘라서 먹어봐봐.
안심은 여러분, 그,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퍽퍽한 이런 느낌. 근데 부드러운, 엄청 부드러운. 부드러워요. 옛날에는 안심을 더 좋아했는데 지금 등심이 더 좋은 것 같아. 음. 아, 이게 보여줘야 돼 또? 이렇게? 소고기는 미디움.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끝에만 좀 먹어볼게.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나 이런 거 풀 싫어. 버섯은 그냥 왠지 모르게 몸에 좋은 느낌? 왠지 모르게.
양파가 더 좋은.
양파 더 줘? 자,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것도 후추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넣었나 보다. 후추 맛이 엄청 세네.
미,
굽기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미디움 레어 같은.
<laughs> 그렇게 먹어야 맛있나 봐.
어.
더 많이 구우면 완전 퍽퍽해.
음.
잘 먹었습니다.
어떤 거 드릴까요? 커피, 녹차.
저는 혹시 그냥 사이다 같은 걸로 될까요?
예?
네, 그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도. 감사합니다.
오 퍼센트 남았어요.
아, 이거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걸로 디저트까지 싹 클리어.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쭉 나왔는데, 아, 맛있는 음식도 지원해주신 우리 에버리치 호텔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